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몬스터볼 매직큐브 종이접기 영상을 준비했어요. 이렇게 보면 몬스터볼인데 몬스터볼을 이렇게 돌리면 안에 매직큐브가 숨어 있어요. 종이접기 할 게 조금 많긴 하지만 만드는 건 많이 어렵지 않으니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포켓볼을 만들 색종이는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 되는데 이 까만색 색종이는 색종이를 반으로 자르고 반으로 자르고 반으로 자르고 한 번 더 반으로 잘라서 두 장을 준비를 해줍니다. 그리고 크기가 다른 색종이 동그라미도 이렇게 세 개를 준비를 해주세요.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 먼저 매직큐브부터 접어볼게요. 매직큐브로 만들고 싶은 색깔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돌려서 한 번 더 접어볼게요. 펴줍니다. 이 끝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볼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 끝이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색종이를 이렇게 들고 이 끝이 여기 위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고 이번에는 여기가 여기 밑에 오도록 앞장을 옆으로 넘겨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색종이를 이번에는 이렇게 밑으로 돌려서 이번에는 여기 이 부분이 여기에 오도록 자, 이렇게 맞춰서 올려서 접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여기 오도록 앞장을 옆으로 넘겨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다른 색종이도 똑같이 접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똑같이 두 장을 만들면 이번에는 합체를 시켜줄게요. 색종이 하나는 이렇게 펼쳐주고 다른 색 색종이는 뒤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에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여기 윗장을 살짝 들어서 여기 사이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반대쪽도 윗장을 살짝 들어서 여기 사이로 쏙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종이가 잘 맞도록 이렇게 만져준 다음에 풀을 이용해서 여기를 풀칠을 해주고 붙여줍니다. 반대쪽도 풀칠을 해서 이렇게 붙여볼게요. 자, 뒤를 돌려서 똑같이 풀칠을 해주고 붙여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풀칠을 해주고 붙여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매직큐브가 완성이 됐어요. 풀을 이용해서 서로 연결을 시켜줄 거예요. 연결을 시켜줄 때 이렇게 같은 색깔이 만나지 않도록 이렇게 다른 색깔이 만나도록 서로서로 풀칠을 해서 붙여줍니다. 꾹 눌러주고 하나씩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준 다음에 잘 붙도록 이렇게 눌러줍니다. 잘 붙는 사이에 이번에는 포켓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포켓볼로 만들 색깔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네모를 접어줍니다. 펴주고 반대로도 한번 접어볼게요. 펴줍니다. 자, 이 끝이 여기 가운데 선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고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접어서 방석 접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방석 접기를 해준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끝이 여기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가운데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위아래를 한번 펼쳐주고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끝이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렇게 접어볼게요.
자, 색종이를 한번 이렇게 여기까지 한번 펼쳐보고 이번에는 여기 첫 번째 선 있죠? 첫 번째 선을 다시 옆으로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여기 선이 보이죠? 여기 이 부분과 여기 이 부분이 만난다고 생각하고 옆으로 이렇게 한번 넘겨줍니다. 반대쪽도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옆으로 넘겨주고 여기 이 선은 그대로 내려서 자, 이렇게 상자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반대쪽으로 돌려서 똑같이 여기 이 부분이 여기에 온다고 생각하고 옆으로 넘겨주고 여기도 여기가 여기에 온다고 생각하고 옆으로 넘기면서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여기 선 위는 그대로 내려서 이렇게 접어주고 자, 여기 끝에는 한 번씩 이렇게 접어줘서 좀 상자 모양이 제대로 잡히도록 이렇게 접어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 안쪽에 이 색종이는 살짝 풀칠을 해줘서 고정만 시켜줍니다. 자, 그러면 포켓볼의 아랫부분도 완성이 됐어요. 자, 이번에는 포켓볼의 윗부분을 접어줄 건데 만드는 방법은 똑같은데 중간에 조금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접어볼게요. 빨간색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네모를 접어줍니다. 펴주고 위로도 한번 접어볼게요. 펴줍니다. 자, 이번에는 이 끝이 여기 가운데 오도록 네모를 접어주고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접어서 방석 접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접어주고 자, 이번에는 이 끝이 여기 가운데보다는 조금 내려오도록 자, 이 정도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은 크기만큼 남겨주고 접어줄 거예요.
자, 가까이서 보면 요 정도 남기고 접어줍니다. 펴주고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은 크기만큼 남겨주고 접어줄게요. 잘 모르겠으면은 여기 삼각형이 요만큼 정도만 남는다고 생각하고 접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접어주고 펴줍니다. 자, 이제 접는 방법은 이 흰색과 똑같이 접어주면 돼요. 여기를 옆으로 넘겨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옆으로 접어준 다음에 여기 선에 맞춰서 자, 옆으로 넘겨주고 여기도 옆으로 넘겨줘서 상자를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만들어주기 전에 여기 미리 풀칠을 하고 넘어갈게요. 좀 전에 만들 때 조금 풀칠하기가 번거로워서 여기서 풀칠을 자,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 부분도 여기가 여기 오도록 옆으로 넘겨서 접어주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한번 접었던 거라서 조금 빠르게 지나갈게요. 자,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 끝을 한 번씩 이렇게 접어줘서 상자 모양이 잘 되도록 접어줍니다. 자, 한번 넣어보면 이렇게 잘 들어가죠? 자, 이번에는 포켓볼을 만들어 줄 건데 처음에 준비했던 이 까만색 띠를 자, 이렇게 둘러줄 거예요. 먼저 풀칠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위에 이렇게 가운데에 붙여도 되고 좀 위로 올려서 붙여도 되고 상관없어요. 저는 가운데에 오도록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여기 모서리도 이렇게 잘 오도록 만져줍니다. 자, 나머지 색종이도 이렇게 풀칠을 해주고 붙여줄게요. 여기도 만져주고, 자, 여기 겹치는 부분이 있네요. 가위로 잘라줄게요. 중간 크기의 하얀색 동그라미를 검은색에 붙여주고 제일 작은 동그라미는 그 위에 붙여주고, 자, 이렇게 만든 검은색 동그라미는 여기 가운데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그러면 포켓볼 상자가 됐죠? 자, 이번에는 여기 한쪽에 풀칠을 이렇게 해주고 가운데에 붙여줍니다. 풀이 잘 붙을 수 있도록 오랫동안 이렇게 좀 꾹 눌러주세요. 자, 어느 정도 마르면 이렇게 큐브를 돌려서 펴줍니다. 자, 그리고 다른 한쪽에도 이렇게 풀칠을 해주고 잘 마를 수 있도록 시간을 좀 둔 다음에 이렇게 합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폈을 때 큐브가 좀 똑바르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 이 위쪽에 붙일 때는 너무 반듯하게 붙이지 않고 상자가 잘 바로 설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붙이는 게 더 좋습니다.
몬스터볼 매직큐브 종이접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